오, 이런 색깔이었어? <laughs> 몰라, 몰랐네. 근데 이렇게 상표를 꼭 이렇게 중국 짝. 자, 이번 주가 교육 마지막 주, 그러니까 교육 넷째 주 첫째 날 월요일입니다. 오늘도 야간 일곱 시, 저녁 일곱 시부터 내일 아침 일곱 시 반까지 근무고요. 아, 이번 주 삼 일 하면 트레이닝은 이제 끝나요. 트레이닝 끝났단 말은 이제 가르쳐주는 사람 없이 저 혼자 다음 주부터는 해야 되는데, 아, 일단 이번 주에 트레이닝을 잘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겁나긴 하지만 <laughs> 오늘 또 어떤 파트너랑 일을 하게 될지, 이번 주는 좀 더, 다음 주부터 혼자 해야 되니까 이번 주는 좀 더 혼자, 아, 독립적으로 일을 해보려고 해요. 전화기도 혼자 가지고 다니고 환자도 한 절반 정도 떼가지고 저 혼자 케어해보려고 생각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화이팅 할게요. 오늘 처음으로 혼자 환자 다섯 명 만난 날 밤이에요. 동해 번쩍 서해 번쩍 쉽지 않네요. 오케이. <laughs> 트레이닝 네 번째 위크, 네 번째 주 트레이닝 첫날 근무 완료입니다. 아침 일곱 시 반이 됐어요. 이제 갈 때가 됐죠. 어, 밤 근무 긴장해서 졸립진 않은데 오늘은 이제 처음으로 저 혼자 환자 다섯 명을 맡아서 해가지고, 어, 이래저래 발바닥에 땀이 나게 다녔습니다. 아, 그 환자들 중에 뭐 여러 환자가 있었지만, 어, 저 트레이닝 받는 내내 병원에 있다가 저번에 퇴원했다길래 오 했는데 다시 돌아오신 분. <laughs> 그분은 아, 연세도 있으시고 이제 거동도 불편하시고, 어, 대소변도 잘 못 가리시고 일단 심한 이제 비만 때문에 이제 피부 사이사이가 다 이렇게, 어, 욕창이 생겼다 그러죠. 그래가지고 조금 힘든 분이신데 그래도 엄청 sweet하고 막 고맙다 그러고 미안하다 그러고 막 이러시는 분인데 오늘은 보니까는 일주일 만에 다시 뵀는데 이제 정신도 많이, 어, 왔다 갔다 하셔가지고 네, 전화를 계속 하시는 거예요. 계속 부르시는 거예요. 계속 여기 어디냐고 물어보고 <laughs> 자기 보내달라고 그러고 뭐 유럽행 비행기를 타셔야 된다나? 아무튼 그래서 그분하고 아, 그분이 날 밤이 길지 않게 도와주셨어요. 아무튼 오늘도 끝! 끝! 트레이닝 마지막 주 둘째 날, 오늘하고 내일 이제 트레이닝 마지막 주를 하게 돼요. 그래서 오늘 주말인데 주말 저녁들을 불태우게 됐습니다. <laughs> 아, 오늘도 늘 하는 얘기지만 별일 없이 무탈하게 밤샘 열두 시간 근무 잘 마치길 바라봅니다. 휴, 화이팅! 별거 없을 거예요. 화이팅 화이팅! 오늘 전 그룹을 제가 다 받는, 받아서 하는 날이어가지고 떨려 죽겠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명이나 돼요. 하, 떨려요, 떨려요. 전화기도 이제 혼자 가지고 다닙니다. 전화 울릴 때마다 아주 심장이 바운스, 바운스. 잘해볼게요. 화이팅! 자, 드디어 오늘은 전에 일했던 애들한테 정보를 받게 됐죠.
차트를 한 번 더 보고 지금 열다섯 층에 있는 거 있나 보는 중이에요. 꼼꼼하게 봐야 돼요. 또 다른 스태프 휴게실을 왔는데 나한테 내 메일을 확인하라고 그래가지고 여기 락커도 있고 뭐 한데 저는 멀어서 락커까지는 안 오고. 오, 저기 있네. 메일 있다고 가서 뭐 해라고 된다. 갑시다. 어, 이제 열한 시에서 아, shift, shift가 바뀌고 이제 midnight부터는 열한 시부터는 씨엔에이 일하는 씨엔에이나 인턴 nurse 수가 더 줄어요. 왜냐면 다 자고 있으니까. 그래서 보통 씨엔에이나 인턴 nurse 두 명당 이제 환자를 맡게 돼서 오늘 처음으로 제가 환자 몽창 그룹을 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열한 시 지나자마자 이제 밤샘 근무 아닌 씨엔에이랑 인턴 nurse들이 퇴근을 하고 남은 애들이 이제 나눠서 맡는데 제가 지금 열 명을 맡게 됐어요. <laughs> 그래서 정신없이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내일 아침 일곱 시 반까지 저 혼자 열 명을 해야 된답니다. 잘할 수 있길, 못하라길 화이팅! 아, 졸려요. 메시지 온 거 있나 확인하고 메시지나 call 없을 때가 제일 행복합니다. 오케이. 트레이닝 마지막 주 one, two, 두 번째 날 완료. 해가 또 중천에 떴는데 집에 갑니다. 애들이 이제 방학을 해가지고 아, 학교 보내고 잠을 자는 그런 시간은 없고 북새통 속에 쪽잠을 자고 저녁에 또 와야 돼요. 어, 어, 오늘도 일을 하는 날이어가지고 그래서 일단은 혼자 열 명 환자 다 맡아가지고 처음으로 해봤는데 나름 나쁘지 않았어요. 잘하고 갑니다. 끝! 자, 트레이닝 마지막 주 마지막 날. 오늘 저녁까지 일을 하면 공식적인 트레이닝 기간은 끝이 납니다. 이제 그 다음부터는 그냥 독자적으로 잘 근무를 해야 되겠죠. 그리고 오늘은 그 트레이닝 기간에 항상 있는 nursery room, 그러니까 신생아실 shift가 네 시간 잡혀 있어요. 그래가지고 설레는 마음으로 baby들 안아보러 갑니다. 애들 태어나면 산모 팔이랑 애기 팔에 매치하는 팔찌 해놓잖아요. 근데 애기들 팔이 뭐 얇고 이래가지고 혹여나 실수로라도 빠지거나 이러면 막 병원 전체 <laughs> 알람 울리고 경찰 security 막 쾅쾅쾅쾅 막 뛰어와요. 큰일 나, 큰일 나. 되게 예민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직원 이거를 대고 그 층에 올라가든지 아니면 security랑 같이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그 엘리베이터를 찾아갑니다. 삼 층이 저긴데 삼 층 엘리베이터 안 간다고 돼 있잖아요. 이 엘리베이터 타고는 거기로 못 가요. 애기들 있는 데로. 길을 잊어서 간호사한테 물어봐서 찾아간 애들이에요. 신생아실인 줄 알았더니 신생아 집중치료실에 있어요. 니큐. 그래서 음, 아, 뭐라고 해야 되지? 이제 좀 일찍 태어난 아이들, 그래서 이렇게 줄 꼽고 있고 아직 젖병 못 빠는 그런 아이들 돌보다 갔는데 너무 조그만 거 너무 귀여워.
거기서 네 시간 shift 하고 다시 저희 층으로 돌아와가지고 어, 다시 업무를 시작했습니다. 오늘, 오늘은 그래도 퇴원을 많이 하시고 환자 열 명 맡아서 혼자 하고 있는데 어, 나쁘지 않아요. 주말이라 수술이 없기 때문에 좀 조용한 편이고 올라오는 새로 온 환자들도 없고 전화도 생각보다 조용해서 어, 지금 오늘 트레이닝 마지막 날이니까 대충 평가표 정리하고 있어요. 트레이닝 마지막 날 잘 끝났습니다. 어, 오늘도 역시나 오늘은 저기 어, 어디냐, 신생아 집중치료실 갔다 왔잖아요. 거기서 애기 좀 보고 <laughs> 꿀 좀 빨다가 네 시간 하고 올라와가지고 또 환자들을 whole group을 덤탱이로 받았지요. 오늘은 몇 명이었지? 오늘도 열 명 했네요. 열 명. 마지막에 뒤늦게 응급실로 와서 들어온 환자까지 포함하면. 나오니까 비가 오고 있네. 밤새 비 왔다더니 진짜 그랬나 봐요. 몰랐지 뭐. 정신없이 환자 care 혼자 하느라고 그런지도 몰랐어요. 나 트레이닝 하는, 나 트레이닝 하는 저기는 여자애는 자기 환자를 제가 다 맡았잖아요. 그래서 내가 정신없이 막 하고 도와달라는 얘기 오늘 또 한 번도 안 했지. 그래서 지나가다 봤더니 자고 있더라고. <laughs> 어쨌든 그래도 애들이 친절하게 다 해줘가지고 긍정 에너지를 많이 주면서 어, 잘할 수 있어, 괜찮아 괜찮아, take your time, 천천히 해, 막 이렇게 해가지고 잘 마쳤습니다. 아, 오늘은 뭐 특별한 환자는 없었어요. <laughs> 그냥 그 꼬맹이들, 저는 그냥 신생아실인 줄 알았는데 신생아 집중치료실이어가지고 좀 일찍 나온 애들이나 아픈 애들이 있는 데여가지고 어, 좀 애들은 예쁜데 마음이 좀 그랬어요. 음. 아무튼 그게 제일 기억에 남네요. 트레이닝은 끝입니다. 다음 주부터는 진짜 혼자 해요. 걱정도 되고 홀가분도 한데 어쨌든 끝이에요. 끝!